네, 안녕하세요. 빨간조끼입니다. 어, 스팩 관련주들, 네, 스팩주들이 열 시 삼십 분 전후로 해서 급락을 했죠. 네, 아침에 그 삼성 스팩 사 호 거래 정지는 봤는데, 네. 네, 삼성 스팩 사 호가 오늘 거래 정지죠. 오늘, 네. 음, 공시 내용을 보면은, 네, 주가가 이 일간 사십 퍼센트 이상 급등, 유월 일일 일 일간 뭐 이렇게 거래 정지를 한다고, 네, 이런 게 올라와 있어가지고 아침에 어, 거래 정지했구나, 이렇게 봤는데, 어, 잘 올라가고 있었죠. 나머지 주식들 다. 예, 아침에 스팩 관련주들 다 빨간색이었는데, 네, 다 파란색으로 바뀌었어요. 네. 어, 보면은, 네, 엔에이치 스팩 같은 경우에도 아침에 한 이천오백 원까지 갔었죠. 네, 보면은 열 시 반 언저리에 급락하죠. 네. 유안타 팔 호도 열 시 반 정도에 급락을 하고요. 네, 모든 스팩들이 다 지금 비슷해요. 네, 이럴 수가 있나요? <laughs> 네. 네, 하나머스트 스팩, 네. 하이츠 육 호 스팩도 열 시 반 정도에 해가지고 뭐 거의 비슷하게 양상이 다 보여지고 있는데, 음, 관련 뉴스를 검색해도 아직 안 나오죠. 네, 최신순으로 돌려도, 네, 별다른 내용은 없어요. 네. 네, 동시에 다 빠지고 있죠. 네, 이게, 이게 가능한 건가요? <laughs> 네, 자본주의 시장에서. <laughs> 네, 정말 신기하네요. 네. 하여튼 뭐 이유는 아직 모르겠고, 네, 어차피 저는 팔 생각은 당분간 없고요. 네, 어차피 뭐, 네, 좀 가져가야 되는데, 네, 뭐 올랐다가 떨어지니까 기분 굉장히 나쁜 거죠. 네, 하여튼 뭐 좀 고점에서 사신 분들은 없겠죠. 고점에서 사신 분들은 조금 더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뭐 인터넷 관련 건들 보다 보면은, 네, 뭐 코인 하는 분들이 돈을 빼가지고 이쪽으로 코인 세력들이 어, 스팩으로 많이 들어왔다, 뭐 그런 얘기가 있긴 하는데, 네, 그건 뭐 확인된 바는 아니고요. 네, 이렇게 일시적으로 어, 한 육십 개, 오십 개 정도에서 주식에서 돈을 한 번에 뺄 수 있는 세력이 있다는 게, 네, 정말 신기하네요. 네네. 영상이 도움이 되지 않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